아, 방송인지 몰랐네.
더블킬 핫 어흥.
핫.
Easy go.
어, 랜딩이다. 랜딩이다. 어, 아, 앞에까지 생겼다. 그지? 어, 랜딩이 방송 안 하는데? 랜딩이 튕겼나 보다. 랜딩이가 라플을 노려?
어흥.
어디야?
어흥.
아, 쟤 마크야?
아까 연락했더니
지금 지금 찍어줄게. 팔이라고?
아, 팔. 씨발, 존나 비싸던데.
랜딩이 샷밥.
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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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
방송을 안 해, 랜딩.
어?
랜딩 방송을 안 해.
왜, 근데 랜딩 방송 왜 안 해?
랜딩 만났어.
뭐, 뭐, 뭐 하다가?
저 새끼가.
아, 언니. 아, 해.
디브? 이번엔 디브?
뭐 하는데 공방해?
아, 아니? 그전.
삼보?
아니, 티오. 스키 존나 빡시겠다. 아, 어, 어, 죽게, 죽게, 죽게. 죽게, 죽게. 바로 죽게, 바로. 그, 그, 개구 타고 몰라?
야, 나온 거 보니까
까비. 스키 개뽀했.
오,
봐봐, 맞지? 맞지?
울산클 안 망했네.
삼억. 여기 팔 대 이천, 이억 팔천팔백팔십팔만 원으로 사는 새끼가.
두근.
어, 씨발? 어, 이 새끼 좀 하네? 엔딩 짭이야?
이거 그,
아, 나 더.
빨리 나와.
하나 더. 맞아, 어서.
다음에 또 보자.
아, 음. 어쩐지 나쁠 잘 쏜다 했다.
이런
일.
삼짜리.
난 또 죽었어, 씨발.
아, 아깝다. 그냥 얘한테 막 춤춤 벌어주시면서 나중에 폴리 좀 많이 주시고 이러고 이억 오천을 팔았어.
두근, 두근.
아, 당신인지 몰랐네.
더블킬. 어흥.
똑같은
<laughs>
근데 신고 어차피 오천 원. 아, 오천 원. 어? 내가 보니까 육백팔십. 아, 잠깐만.
그러면서 지금. 오?
저 새끼가, 어? 이 새끼 던지는 칼 존나 못 던져.
찌리군.
근데 랜딩 저거 닉네임 멋있다.
별로?
에이치
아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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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저희 친구 원래
통통통통통통통통통통. 우리 이러고 지면 되게 웃기겠다, 그치? 아, 진짜 얘 지는 거 아니야? 아, 씨발, 랜딩. 이 새끼 왜 이렇게 존나 잘 때려?
당연히 심심해요.
와.
더블 킬! 정현이가 짱이죠?
이겼다. 이제 킬댄 유지만 하면 되겠다. 야, 한 명만 잡으면 이기는 거 아니야? 육 킬 차이니까?
짠! 찌릿! 찌릿!
랜딩 반, 랜딩 반. S 이겼다.
더블 킬! 정현이가 짱이죠?
나 쓰나 들어야지. 어차피 이긴 거.
뜨근!
아.
오빠 차례예요. 찌릿!
랜딩 짭? 어쩐지 랜딩 이렇게 잘할 리가 없거든. 아, 나 그래도 전체 꼴찌는 아니어서 다행이다. 어, 근데 쟤 잘해. 이 새끼 랜딩 좀 해. 최나라가 여자 방송인 줄 아나봐.
Revenge shot.
울산 짜배, 울산 짜배 실력.